아, 환절기라 그런가 피부 다 뒤집어졌네. 뭐야? 아, 팩하고 있는데 왜 먹어?
아직 안 먹었어.
아, 더러. 아유.
맛있다.
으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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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유.
아, 짜!
아, 나 이렇게 피부 다 뒤집어진 채로 방송하면 또 리리코 나락이 엄청 찝겠지?
리리코 후원 안 터지니까 피부 뒤집어지고 속도 뒤집어 지주 크크크.
<laughs> 완전 리리코 나락이다.
명옥이 선곡 수준 원할머니 응 또 나락가주.
아유, 그만해, 그만해.
아이씨, 내 폰.
아, 모르겠다. 나 오늘 방송 안 할래.
자기야, 그러면 야외 방송 해보는 거 어때요? 햇빛도 쨍쨍하니까 피부도 좋게 나올 거고 그림도 신선하지 않아?
오, 좋은데? 가자.
응.
리하 여러분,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바로 신선하게 꽃놀이 방송. 네. <laughs> 여러분, 이 꽃의 이름은 바로바로
정답 할미꽃 명옥이 홍.
바로바로 리리꽃이죠. <laughs> 여기 꽃들 보니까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스위스 유학하던 때가 떠올라요. 와, 저기 씀바귀도 있고, 저기 엉겅퀴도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와, 여기 보세요, 엉겅퀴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유기견이 있나봐요. 잠시만요.
아니 자기야, 꽃을 보여줘야지 왜 엉겅퀴를 보여줘?
아, 있는 걸 어떡해. 아, 예쁘기만 하구만.
아, 호준이야? 약초 보여주게?
나 이목은 잘 자라는데. 줄을 서시오, 홍춘이.
그거 진짜 방송에서 절대 하지 마. 진짜 최악이야.
그럼 태양인 이제만 따라해도 돼? 아, 더럽게 안 되는 게 많네.
리리리리리. 아, 여러분, 여기 공기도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요. 여러분, 따단! 네잎클로버 찾았어요. 리리코 대운이야. <laughs>
주작할 수 있지. 리을이응 너무 뭐라 하지 말자.
리리코 나라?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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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아, 여러분, 리리코 너무 햇빛이 세서 선크림 좀 발라야겠어요. 따라오세요.
반갑습니다. 올리브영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중전마마 납시오!
아, 리리코 나락 때문에 창피해 죽겠네. 아, 깜짝이야.
자기야, 이걸로 선크림 사.
왜 박스를 쓰고 있어?
아, 여기 숨을 데가 없잖아.
그렇긴 하네. 오케이, thank you. 이걸로 선크림 사올게.
여러분, 이제 진짜 쉿. 아, 저 선크림 좀 보려고 하는데요.
아, 선크림은 저쪽 끝에 보시면 있어요.
아, 네. 아, 내가 좋아하는 것도 담아야지. 아, 이거 되게 좋은데. 저거 너무 사고 싶었던 건데. 이것도 살 거예요.
됐다, 끝. 아, 이렇게 계산하겠습니다.
결제 중입니다. 카드를 제거하지 마세요.
혹시 다른 카드 있으실까요?
네?
한도 초과.
내가 돈을 그렇게 쏘는데도 한도 초과.
여러분 잠시만요. 아, 저 그럼 이것만 계산해주세요.
네, 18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카드를 제거해 주세요.
한도 초과라잖아.
자기야 미안. 청년적금 자동이체돼서 그런가 보다. 아니 근데 잇츠스킨 젤리패드? 집에 있는 거 왜 또 샀어?
아, 이게 이번에 올영에 입점되고 10매나 더 준다 그래갖고 바로 샀지. 다다익선 몰라? 자극이 전혀 없고 말캉말캉 젤리 시트에 수분이 가득.
전혀 없고 말캉말캉 젤리시트에 수분이 가득.
뭐야? 어떻게 알았어?
아 집에 있다고 몇 번 말해.
아, 왜 소리를 질러? 이게 초밀착돼서 진정도 돼. 릴렉스, 릴렉스.
냐냐냐냐냐. 나 귀여워.
대답, 대답. 티 안 나게 따라와.
아, 여러분 너무 많이 돌아다녔더니 리리코 너무 배고파요. <laughs> 네? 박스 안에 파란... 아니요, 박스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제가 보여드릴까요? 자, 밑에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짜란! 이것 봐요. 아무것도 없죠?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왜 안 믿으세요? 아, 여러분 날씨도 너무 좋고 우리 뭐 먹을까요? <laughs> 나 너무너무 행복해. 여러분들이랑 하니까. 아, 아이 씨발!